제가 자관문 보니까 거의 다 올선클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왜냐면은 올선클 아니면 못 깨. <laughs> 무공이 아니면 못 깨요. 저희 다 선클 했습니다. 가로치고 강제. 약간 <laughs> 어? 얘네 수직 쉽다 그러네? 어? 열받네? 약간 <laughs> 다음부턴 이런 말 안 나오도록 한번 보여줘야 할지도. 오늘 방송에서 언급하신 부분들 조금 얘기하면서 좀 떠들다가 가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 맥주나 한 캔 할까요? 쌀깍! 한잔해. 뭐 오늘 근데 막 이렇게 막 로뽕 그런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추후에 뭐 있을지 이런 업데이트 차분하게 얘기해줘서 좋긴 하더라. 처음으로 꺼낸 얘기가 대리 이야기? 옛날부터 그랬어. 강선이 형은 항상 로아에 폭풍이 불어닥치는 일이 생기면 정면 돌파를 좀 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우리한테 지금 주어진 문제가 뭔데 우리 이거 인지하고 있거든? 대놓고 좀 말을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그래서 유저들이 더 좋아해. 그러니까 유저들이 생각했을 때 잘못된 운영이다 생각하는 부분들을 보통은 이제 게임사나 아니면 디렉터가 좀 이야기를 안 하거나 언급을 안 하거나 그냥 쓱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냥 그런 거를 피하거나 이러시지 않으시고 담담하게 받아들이시고 아 이런 문제 있는 거 아는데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항상 하시거든. 그래서 유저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는. 참 비겁하지가 않다. 어. 오늘 대리 얘기하시는데 표정 되게 안 좋으시더라고. 우리 업보다 뭐 이렇게 많이 대리가 나올 줄 몰랐다 뭐 이러시면서. 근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대리 색출이 되게 어려운가 봐요. 계속 안 걸리도록 조금씩 조금씩 교묘하게 피해가지고 이렇게 변형시키나 봐. 우리 아 이게 비유가 좀 이렇게 비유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이제 그 야동 못 보게 막으면 이제 약간 <laughs> 어 아니 뭐 제가 본다는 건 아니고 아니 우리는 언제나 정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약간 그런 것처럼 대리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나 봐. 아 이번에 룰 이렇게 막을 거야 하면은 슬쩍 피해서 요건 괜찮잖아, 요건 괜찮잖아, 엄밀히 말하면 이거 룰 위반 아니잖아, 너 개못하잖아 막 이러나 봐. 그래서 잡기 힘든가 봅니다. 짠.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자고. 이번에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 그런 댓글이 너무 많은 거야. 계정 구매 관련해가지고 제가 몇 분 떠들었거든요. 근데 계정 구매가 개인 취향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개인 취향인 거 알겠어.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차분하게 그 단계를 즐기면서 올라가는 나 같은 유저가 있다면 그 반대편에 그냥 계정 구매 해가지고 엔드 컨텐츠를 바로 맛보고 이게 좋은 사람들도 있는 건 알겠어. 근데 계정 구매 룰 위반이잖아. 그게 이제 그냥 아, 암암리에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댓글에 그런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 어, 계정 구매 뭐 개인 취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그래서 좀 놀랐어요. 그렇게 즐기는 방식이 다른 건 알겠는데 아 이게 룰 위반인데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생각보다. 아니, 그분들이 계정 구매를 하신 분들이라는 건 아니고 그냥 생각보다 옹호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놀랐어요. 근데 저는 카멘 퍼클레이스는 결국엔 축제지 않았나. 많은 분들이 대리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퍼다 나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조금 마지막에 좀 그렇게 된 게 있지만, 근데 저는 결국은 로스트아크 유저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되게 재밌는 축제였고 즐거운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끝까지 도전하시는 스트리머 공대분들 보는 재미도 있었고 또 그 와중에 또 치고 나오는 일반인 공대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재밌었고 저는 보는 내내 되게 즐거웠어요. 샤라웃을 좀 하자면 망령의 분들도 제가 엄청 응원했거든요. 이다님도 점점 잘생겨지시고 <laughs> 시간 시간 흐를 때마다 점점 잘생겨지시고 자연스레 다이어트가 되면서 막 이러길래 깨셨으면 좋겠다 진짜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제가 응원을 하면서 계속 봤거든요. 저는 거의 이천육백 회 try? 거의 이십오 일 막 이렇게 쓰셔가지고 클리어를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대단하다. 아 물론 이제 그 외에 일반인 공대분들도 아직 도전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저 진짜 응원합니다. 진심. 화이팅! 짠! 대리 하나 가지고 이렇게 안 좋게 비춰지기에는 너무 즐거운 이벤트지 않았나. 아 그리고 이제 삼대장 분들 나오셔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삼대장 분들 보면서 좀 느낀 게 뭐냐면은 전작팀장님 인벤 진짜 많이 보시나 봐. <laughs> 아니 유저 밈을 다 아시더라고. 카멘 누구세요? 그것도 그렇고 아니 그 인벤에 보면은 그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 뽀이 이거 어? 짤 엄청 돌아다니잖아. 전작팀장님 얼굴 갖다 붙여가지고 인벤 보시면 상처 안 받으셨으면 좋겠다 싶더라고. 짠. 첫 번째로 말씀하신 거는 이제 그 이후로 나온 이야기가 이제 카멘 너프 이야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하드 이관문도 너프할 거다. 이제 짤패나 이런 것들 전조 모션이 조금 반응하기 어려운 수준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것도 조정하고 딜이 빡빡하니까 그것도 조정할 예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고, 제가 진짜 이제 메이저 스트리머분들 카멘 hard try 말고 약간 이제 중소기업이시거나 아니면 소규모시거나 이런 분들 카멘 hard try 하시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진짜 먹엽분들은 이관문까지 막 며칠이면 그냥 깨고 막 이랬는데 거의 땅렙 아니면 땅렙 조금 넘는 수준 되는 사람들은 카멘 하드 이관문도 존나 빡세게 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짧으면 오 일, 길면 십 일 이렇게 걸리시더라고요. 카멘 하드 이관문이. 그래서 땅렙 기준으로 try기에 좀 빡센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지 않나 제 생각에는. 그리고 하드 삼 관문도 너프하겠다. 격돌 판정을 좀 넓히겠다 널널하게. 그리고 빨간 카멘 이제 즉사 패턴 빈도 낮출 거고 특별 수련에 격돌 넣어주겠다 뭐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특별 수련에 격돌 넣어주긴 해야 돼. 근데 특별 수련 특 해야 될 사람들 잘 안함. 안 해도 되는 사람들이 존나 함.
원래 특별수료는 그런 거야. <laughs> 프로켈도 그랬어. 그거 이제 고인물들이 자기 능력 뽐내는데 더 썼던 것 같아, 내 기억에는. 무친년 무친년. <laughs> 또 하드 사관문도 너프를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 주에 한 번이기도 하고 좀 상징성이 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큰 너프는 안 하겠다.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 첫째는 이제 수치 조정 살짝 들어갈 거고, 둘째는 중간에 배템 충전하도록 한번 바꿔줄 거고, 셋째는 무력 기준 조금 낮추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사관문 보니까 거의 다 올선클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왜냐면은 올선클 아니면 못 깨. <laughs> 무공이 아니면 못 깨요. 그 리으리언 크크만 치셈. 진짜 이거 <laughs> 어, 한두 명 눕는다? 그러면 좀 못 깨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무공으로 나오는 느낌? 저희 다 선클 했습니다. 가로치고 강제. 약간 <laughs> 어? 얘네 수직 쉽다 그러네? 어? 열받네? 약간 <laughs> 다음부턴 이런 말 안 나오도록 한번 보여줘야 할지도. 약간 좀 그런 <laughs> 느낌. 지금의 어려운 난이도는 더 퍼스트 난이도로 따로 빼서 한 번 클리어하면 얻어갈 수 있는 보상으로 좀 준비를 하겠다. 기간제로 준비할 거고, 검은색 카멘 군마랑 오만 골드 제공을 할 건데, 근데 이거 얘기 듣고 나니까 또 그거 생각나더라고. 음, 옛날에 이제 카멘 쇼케이스 할 때 사관문 보상 이만 골드 준다 그랬을 때 막 우와 이만 골드 준다고? 막 이랬는데 그거 우리 거 아니었잖아. 어, 어쩐지 어, 이 어, 스크루지 같은 양반들인데 이 양반들이 어쩐지 이만 골을 준다고. 어? 그래 그렇게 쉽게 줄 리가 없거든 이 양반들이. 어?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그리고 명예 파편이랑 부활의 깃털 최대치 늘리겠다. 다음으로 했던 얘기가 밸런스 이야기. 근데 밸런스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느낀 게, 아, 다 인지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술 먹으니까 입술 점점 빨개지네. 전작팀장님이 이제 이야기하시고 이런 거 다 들어봤는데 다 인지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난이도가 어렵게 나오면 디피에스가 좋은 직업들에 좀 치중되는 경향이 있고, 이번 카멘이 피지컬 레이드다 보니까 util성 문제에 관련된 부분이 레이드 하는 도중에 부각되지 않았나. 캐릭터마다도 비상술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클리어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 테스업을 진행 시작할 거고, 그게 이제 시월 십삼일입니다. 인지하고 계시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요. 빨간 카멘일 때 소환수 이슈, 이제 뭐 서머너 같은 경우에도 또 너냐 마리린 약간. <laughs> 근데 결국은 근데 모두가 만족하는 벨페나 이런 게 없긴 하니까. 이 다음에 얘기한 게 이제 초월 시스템 얘기하셨는데, 이제 확률 관련된 얘기 뭐 다 알죠 사람들. 운에 따라서 이제 편차가 좀 크니까 수정하려고 생각하고 계시다. 내일 정령 교체 횟수 일 회 추가할 거고, 또 초월식 장기백 추가하겠다. 어, 제시도 횟수에 따라서 초월 지원을 좀 하겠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이제 일정 수준 이상까지 실패했는데 내가 만약에 초월 못 만든다? 그러면 대충 콘이 네 실력이지 짤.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초월 해보면 알겠지만 파도 같은 정령 이렇게 써가지고 바닥 깨는데 백 퍼센트인 곳만 딱 깨주고 나머지 장판 그대로 그냥 쓱 물 청소하고 지나가고 장판 나머지 그대로 남아있으면은 이, 진짜 계열받긴 해요 이게. 음. 하다 보면 계속 그 말 나옴. 아니 칠십 퍼센트가 안 깨져? 그리고 이제 초월 삼 단계 만들어질 때는 머리 쥐어짜내면서 만들라 그러면 오히려 안 돼. 그냥 내가 딱히 머리 안 쓰고 있는데 뭔가 패가 착착 붙어. 대충대충 딱딱 누르는데 그냥 삼 단계 그냥 쉽게 나와. 그냥 이럴 때가 있거든? 작두탄 것처럼. 그리고 이제 시월 달에 업데이트 내용 정리도 좀 해주시고 이제 시월 십일일 날 신규 아바타 나올 거고, 그리고 이번에 전함 나왔던 거 어, 역대 최고 판매량이다. 어, 많이 좀 이렇게 버셨나봐요. 짭조름하게 또 로아식 재투자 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예. 짠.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날 카멘 후일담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카멘 정체에 대한 부분이 드러날 건가 봐요. 이십오일 날 배틀 아이템 개선 시켜줄 거고, 카오스 게이트 개선 들어갈 거고, 동선도 좀 쾌적하게 개선시키고 히든 보스도 좀 추가해가지고 파밍 재미 좀 늘리고 좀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 날 오 주년 이벤트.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좀 말씀하신 게 영지 액자 사용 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유저들은 사실 이런 느낌이랄까? 어. 야, 우리가 원한 건 약간 이거 아니야? 어, 약간, <laughs> 약간 어? 제작진분들이 컨텐츠를 업데이트 할 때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그 제작진분들 생각보다도 약간 우리 미친놈들이에요. 예, 그 아시겠어요? 그 영지 방명록도 그냥 어? 아, 여러분들 서로 담소를 나누세요, 싸이월드 하세요 했는데 이모티콘으로 그 남자의 그 막 어? 그런 거나 만들고 이 자식들 말이야. 어? 이제 그거를 조금 어 이제 좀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추후 로드맵 관련해가지고 또 언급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soloing 추가하겠다. 뭐 무력화, 파괴, 기믹적인 부분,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좀 레이드를 차츰차츰 익힐 수 있도록 단계를 짜야 되는데, 옛날에는 그런 단계가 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안 사용하게 된 레이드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혼자서도 해볼 수 있도록 좀 여러 가지 시도 중이고, 보스랑 일 대일로 상대한다 생각하면은 어그로 분산 때문에 혼자 하더라도 좀 용병 시스템을 좀 써볼까 생각 중이시다라고 하고, 대신 soloing 컨텐츠는 엔드 컨텐츠는 제외하고 만들 거다. 엔드 컨텐츠까지 soloing을 만들 생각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저도 soloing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생각보다 레이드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니면은 그냥 내 try 가야 되는데 우리 흔하게 아는 이제 라포, 아니면 뭐 좀 내가 좀 새벽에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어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트팟 구하기가 정말 힘들기도 하니까, 이 다음에 카제로스 얘기 하시면서 뭐 스케일도 크고 악마군단 vs 아크라시아 연합 군단장 총출동하고 혼돈의 가디언들 출연하고 심연의 존재들도 나오고 팔 인 예정으로 나올 예정이다. 스케일이 엄청 큰가 봐요. 예, 그래가지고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짠.
그리고 야 이거 진짜 이게 좀 힘들기도 하고 동시에 또 기대되기도 하고 좀 <laughs> 마음이 복잡한데 삼 차 각성 얘기. 아 이게 삼 차 각성 스케일이 되게 커서 좀 오래 걸리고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로아온에 몇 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삼 차 각성이 이제 유저들 입장에선 이제 또 차각성 또 차각성 이렇게 많이 불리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새로운 전직, 막 이 차 전직 수준이다, 막 이 정도라고 하니까 아, 저는 좀 진짜 기대 중이긴 합니다. 근데 너무 옛날부터 기다려와가지고 <laughs> 이미 너무 많이 기다렸는데 그래도 기대해볼게요. 쿠폰 이름은 위대한 도전과 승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월 십일일부터 점검 이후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점검 이후에 위대한 도전과 승리 쿠폰 등록하시고, 그리고 거기 이제 쿠폰에 나오는 카멘 더 퍼스트 이모티콘 봤는데 이게 명예보상이고 이게 로스트아크고, 야 진짜 귀엽게 잘 나왔더라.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되게 궁금한 게, 아니 오늘도 다음 디렉터에 대한 언급이 없더라고요. 십일월까지 벌써 한 달밖에 안 남았어. 강선이 형이 칠월인가 팔월인가 그때 왔던 것 같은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로스트아크 오 주년 때 바로 그냥 오 주년 선물로 어? 강선이 형이 예 선물 접니다. 예 계속 같이 가시죠. 바로 그냥 인방 레전드 한번 찍자. 오늘도 그냥 카메라 앵글 이런 거 신경 쓰시더라고. 아이 나는 거의 뭐 유재석인 줄 알았어? 어? 금퀴즈 온더블락이야? 어? 진행이 아이 유려해. 어. 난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보면서 되게 많이 느낀 게 뭐냐면은 전체적인 이 방향성이 유저들이 느낄 만한 그 불편 감성을 없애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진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야 오늘로 로아온 몇 차냐? 팔 차냐? <laughs> 오 주년 때 방송 또 킬 거 아니야. 오늘 부삼이 제일 케미도 좋다고? 음... 지금 정소림님 울고 계세요. 지금 로아에서 일자리로 불러주질 않잖아. 근데 마지막 로아온 했을 때 사실 그때 정소림님 되게 잘했거든. 유저들이 되게 궁금해할 만한 부분들 다 물어봐주고 이랬었거든. 내 기억에는. 카멘 출시 날짜가 언제냐, 랩제가 언제냐, 막 이런 거 유저분들이 이런 거 궁금해하실 것 같다 이러면서 다 물어봐줬었거든. 근데 그때 대답이 안 나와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총괄 디렉터가 앞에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그냥 뭐 어떤 부분들이나 이런 것도 아까도 막 약간 스포하다가 지금 혼났잖아요. 이번에 나올 레이드도 뭐 좀 그런 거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 그렇게 스포하면 안 되는데 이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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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맛 실수? 약간 <laughs> 재학이 형도 앞에 총괄 디렉터가 있으니까 이 배를 운항시켜줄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느낌 훨씬 더. 사실 소림좌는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잘했어. 아, 짠.